네.
우리 금태섭 의원님, 백혜련 의원님, 표창원 의원님 말씀이 여당 의원님들이시지만 석연찮다. 그리고 후보자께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2004년도에 2억 9천의 재산이 2019년도에 46억 6천이 됐어요.
네. 네.
15년 만에. 대부분이 주식 투자였습니다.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은 5년간 평균 수익률이 코스피가 4.4%고 코스닥이 10.6%입니다. 그런데 후보자와 후보자 배우자가 가진 수익률은요, 17.54, 47.20, 287.22, 43%, 47%. 이거는 거의 주식의 신이에요. 왜 우리 국민들은 4%, 10% 정도의 수익을 가지는데, 물론 하늘이 내려주신 운 때문에 이렇게 슈퍼 주식 재산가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 판사입니다. 남편도 법조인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주식 거래에 혈안이 돼 있으면 287%의 이 재산 증식을 주식으로 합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헌법재판관, 이거는 1심으로 다 끝나는 사건입니다. 국민들이 모두 수용해야 되고 모두 승복해야 되는 판결을 하시는 분입니다. 사퇴하실 용의 없습니까?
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는 그 말씀에는 공감을 합니다. 다만 일단 그 제 명의 주식거래는 그 배우자가 일임해서 했고요. 그리고 그 전화 배우자나 일단은 그 자산 형성과 관련해서
자, 우리 국민들 눈에 맞지 않습니다. 사퇴할 용의 없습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제 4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출장 경비 가지고 얘기 좀 할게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남편이 구체적으로 독일 출장 가는데 비행기 티켓과 또 호텔 경비와 일반 경비를 환전해 주셨어요?
이거 지금 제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그 어떤 식으로 그 비용을 지출했는지, 예.
아, 본인이 선서를 하고 답변을 했어요. 남편 계좌에서 나왔다고.
이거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편 경비에 나왔다면 이 경비를 쓰시고 법원 행정처는 본인의 증권 계좌로 620만 원을 7월 7일 날 입금을 시키고 7월 16일 날 50만 원을 더해서 GKL 주식 215주를 삽니다.
맞습니까? 이 돈을 이 증권 계좌로 받은 이유는 GKL 주식을 매입하기 위해서 받은 걸로 생각되는데 맞습니까?
이 부분은 좀 제가 자료를 보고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남편의 계좌에서 출장 경비가 나가고 법원행정처에서 본인의 증권 계좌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이 GKL 주식은 누구 겁니까? 남편 겁니까? 후보자 겁니까? 후보자께서 모두에 말씀하셨듯이 남편의 계좌에서 620만 원이 나왔고 그 돈을 쓰시고 법원행정처에서는 그 여행 경비가 본인의 계좌로 나왔습니다. 본인의 계좌에 그 돈을 50만 원을 추가해서 GKL 주식 215주를 샀어요. 이 주식은 누구 겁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자료를 한번 보고
이것도 남편 핑계 댈 겁니까?
자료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편 돈으로 여행하고 그 여행 경비를 본인의 계좌로 받아가지고 주식을 샀어요. 남편 핑계 댈 겁니까?
제 자료를 확인을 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확인해서 만약에 이것이 남편 계좌로 나온 돈이라면 이 주식 누구 겁니까? 답변하셔야 되고요. 어제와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청와대에서 인사검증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이테크 판결 관련돼 가지고 추가 소명하라는 청와대 얘기가 있었습니까?
아까 그 판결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청와대에서 이게 좀 석연찮다. 후보자께서 자세하게 설명해달라는 얘기 들으셨습니까?
판결문 관련 얘기는 없었습니다.
이테크 문제는 얘기가 없었다. 그럼 청와대는 이 이해충돌 문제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납득하기 힘들 정도로 일반 판사가 아마추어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아마추어들이 2억 9천이 46억 6천이 된 15년 만에 또 287%의 주식의 증식이 된 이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해명 요구를 했습니까?
일단 특정 회사 주식이 많다는 그 점에 대해서는 해명을 요구를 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전혀 그게 대해서는 해명하라고는 얘기 못 들었어요?
그게 들었습니다.
들었어요?
특정
어떻게 해명했습니까?
일단 그 주식 관련해서는 그 배우자가 다 주식 거래를 했고, 예.
아, 배우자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자세하게 주식 관련 서류 제출했습니까? 청와대에 제출했습니까? 어떻게 이 주식들이 287%나 증식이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이라든지 그런 해명자로 제출했습니까? 그냥 남편이 다 했습니다라고 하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이러한 주식에 상상하기 힘든, 납득하기 힘든, 아마추어로서는 납득하기 힘든 이런 증식에 대해서 청와대에서 어느 정도의 해명을 요구합니까?
일단 특별한 자료는 제출을 안 했습니다.
아, 특별한 자료 제출 안 했군요. 그러니까 인사 참사가 터지는 거예요. 후보자 같은 사람이 추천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편이 특허 관련된 특허법원의 판사였고 또 지금도 광장에서 특허 관련된 업무를 많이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허가 주력 품목인 회사의 주식을 다량 매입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추가 소명하라고 후보자한테 청와대에서 요구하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 없었어요?
네, 그런 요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는 아무 검증을 안 한 거예요. 후보자가 올리면 아, 그러시군요. 이거 왜 이렇게 증식이 됐습니까? 남편이 했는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인사검증을? 마지막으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하셨습니까? 청와대에? 청와대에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이 있는데 이 문제에 해명하십시오. 라는 얘기 들었습니까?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못 들었습니까?
그 얘기는 일단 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못 들었어요.
예.
보십시오. 이러한 청와대에서 인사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헌법재판관에서 도덕성 문제에 대해서 검증 자체를 하지도 않고 후보자가 낸 자료에 근거해서 검증하고 후보 추천했기 때문에 이미선 후보자 같은 이런 인사 참사가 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청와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